어서 오세요. 꽃을 사러 오셨나요? 친구의...
아니요. 의뢰를 받았던 모험가입니다. 석관화의 씨앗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알아보지 못했네요. 석관화의 씨앗은 어디 있나요? 동료를 위한 마음이 오히려 헛된 결과를 초래했군요. 안타깝기가 그지없군요. 이게 소위 말하는 얻지 못하는 고통? 모든 것을 걸고도 결국엔 얻고 싶었던 것을 얻지 못했네요.
서둘러 선생님과 회장님께 알려드려야겠어. 아, 선생님, 회장님, 다녀왔습니다.
어린 친구의 모습에서 슬픈 기운이 느껴지는군. 이번에 암흑 폐허에 다녀왔다던데 그리 즐겁지 않았나?
아, 즐겁지 않았다기보단 암흑 폐허에서 그 사람에 대한 단서를 찾았어요.
어, 암흑 폐허의 비스트킹? 영계의 사건에 엮였다고? 하하하하, 머리 아픈 건 자네만이 아니겠구먼. 마침 내일 폭시코트에 사람을 보내려 했는데 잘 됐군. 하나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네. 몬키 조각상에서 비스트킹의 기억을 보았더라. 어쩐지 자네의 예지술과 닮았군.
예지술이요?
섣불리 말하지 마시오, 회장. 이 일은 내가 어린 친구에게 말해야 마땅한 일이오. 오늘은 바삐 뛰어다녀 피로하지 않나. 이만 휴식을 취하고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다시 하지.
예지... 내가 본 환상을 말하는 걸까?
유 원장의 말대로라면
하하하! 이렇게 단서를 얻게 될 줄이야. 1000년 넘게 사라졌던 삼신기의 비밀이 풀리기 시작했군.
신기요? 무슨 좋은 단서라도 찾았나요?
마침 잘 왔네. 단서는 바로 자네가 저번에 봤다던 그 신원에 관한 것일세. 신원서원은 운명의 바퀴 사본에서 자네가 본 신원을 찾았다네. 그전엔 어떠한 기록도 찾을 수 없었지.
운명의 바퀴?
그대는 고대의 삼신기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는가?
아니요. 삼신기는 세 가지 신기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그렇지. 삼신기는 협회의 새 창립자가 지녔던 법기라네. 다만 시간이 너무 지나 모두 분실되었지. 신기는 전설을 기반으로 복원해낸 거다. 그중 나침반은 운명의 바퀴를 모방해낸 것이지.
그 말씀은 제가 봤던 그 신원들이 신기 중 나침반과 관계가 있다는 건가요?
자네가 본 것이 바로 운명의 바퀴에 새겨진 신원이네. 그날 환영 속에서 봤던 신원을 기억하나?
이전에 저에게 나타난 문양이요?
손으로 한번 다시 그려볼 수 있겠나?
결정하셨나요? 이런 상태로 계속 살아가셔야 합니다. 머나먼 미래, 시간의 끝에서도.
미래에 어떤 생각을 할지 어떻게 예지하겠나. 다만 지금 이렇게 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이라 확신할 뿐이네.
그를 완전히 해방시키기 위해서인가요? 아니면 그를 다시 한번 만나기 위해서인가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를 다시 만나야겠네. 적어도 작별 인사는 해야지.
무슨 소리지? 나침반이 망가진 것 같네.
이 세상에 예지수를 지닌 자가 또 나오다니. 자네는 꿈을 꿀 때 미래를 엿볼 수 있는가?
예전부터 똑같은 내용의 꿈을 종종 꿨어요. 하지만 방금 꿈은 이전과 내용이 다소 달라져서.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어떤 노래의 한 부분인 것 같았어요.
음악은 지역마다 특색이 다르기에 흉내낼 수 없는 법. 어쩌면 그 곡이 수수께끼의 열쇠일지도 모르겠네.
다른 건 없었나?
누군가의 말이 들렸어요. 단호하며 슬픈 목소리였죠.
그것만으론 잘 모르겠군. 다른 건 없었나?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이로군. 일일이 말하지 않아도 되네.
운명의 바퀴에 새겨진 신호는 바로 예지술을 시전하는 주문이었네.
별을 느끼고 운명을 엿보는 것이 바로 예지라네. 꿈, 신원, 사물의 기억 모두가 예지술에 속하네.
미래를 예지하고 과거를 꿰뚫는 건 아주 드문 재능이야. 내가 아는 이 중엔 진소명 외엔 자네가